성매수 사건에서 경찰 조사 관련 서류를 열람하기 위해 어떻게 조사서류 열람 청구를 진행하며 청구 절차와 법적 근거는 무엇이며 조사서류 열람이 수사 및 재판 과정에서 피의자의 권리 보호에 미치는 영향과 효과적인 대응 방법은 무엇인가, 조사서류 열람 청구 시 유의할 점과 전략은 어떻게 수립해야 하는가. 성매수 사건에서 조사서류 열람 청구는 피의자가 자신의 사건에 관한 수사 자료를 확인하고 방어권을 행사하는 데 매우 중요한 절차이다. 청구는 경찰서나 담당 수사기관의 서면으로 공식 요청하며 법률에 따라 정해진 기간 내에 열람이 이루어져야 한다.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 청구서를 작성하면 법적 근거를 명확히 하여 원활한 열람이 가능하다. 조사서류 열람을 통해 피의자는 조사 내용의 사실관계, 증거자료, 진술 내용 등을 확인하고 모순이나 오류를 발견할 경우 이를 바탕으로 수사 단계에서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 또한 열람된 서류는 재판 과정에서 방어자료로 활용되므로 신속하고 체계적인 청구가 필요하다. 열람 과정에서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된 제한 사항을 숙지하고 필요시 추가 열람이나 복사 요청을 통해 충분한 자료 확보를 해야 한다.